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카메라에 촬영된 웃기고 놀라운 순간들을 모아봤습니다. 새로운 동영상 업로드를 놓치지 않으려면 알람 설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방금 아저씨가 우리한테 돈 주려고 온 거 맞지? 정확한 힘과 각도의 계산으로 아주 멋진 하트를 만들어버리는데요. 이건 도대체 무슨 상황인가요? 연기하는 게 너무 티가 나는 것 같은데 계속해도 될지 의문이네요.
개꿀.
이거 안 놓냐? 공이 발에 붙어 있는 것 같은데요. 얼마나 연습을 한 걸까요? 고넘 참 잘 뛰네. 이 소년과 복싱에서 잘 싸울 수 있다. 손.
중장비로 이렇게 미세한 작업을 하다니 놀랍다. 고양이가 옥수수를 먹고 있는데요.
개꿀.
근데 코 밑에 그거 뭐니? 이 여성은 중심을 엄청나게 잘 잡는 것 같은데요. 자전거 위에서 못하는 게 없을 정도네요.
뭐요?
오늘은 야외 취침이다. 신나게 뛰어나갔지만 이건 아니다 싶었나 보네요. 초반에 넘어졌지만 엄청난 실력을 갖고 있는 아이네요.
Perfect.
하라는 장사는 안 하고
뭐야 이건?
이러니 장사가 안 되지. 이 여성은 문을 그냥 열기밖에 안 했습니다.
뭐요?
멈춰라는 말은 기가 막히게 잘 알아듣는 것 같은데요.
싸늘하다.
상상도 못한 환풍기의 대반전인데요.
좆됐다.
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야?
내 눈 줄 아니?
저런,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오는 거야?
뭐요?
남성들이 단체로 내리는 층을 헷갈렸던 걸까요? 살려줘. 는 장난이고 이런 곳도 있네요. 부덥시 정말 멋진 그림을 그리는 사람인데요. 대단합니다. 언니야, 앞은 보고 다녀야지. 횡단보도 건너기 전에 좌우를 살피는 건 기본적으로 해야지요. 풀리지 않는 밧줄을 묶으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장난도 적당히 쳐야지. 얼마나 뻘쭘하겠어.
싸늘하다.
너 설마 지금 빗자루 찾는 건 아니겠지?
와우.
마음대로 찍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주인과 개가 호흡이 잘 맞는 것 같네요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기억에 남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댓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확인하는 것도 흥미롭습니다.